아, 맞다. 이 얘기 먼저 해야 되는 게 내가 이거를 할 생각이 아예 없었거든요. 처음에 OGN이 폐쇄되다길래 안타깝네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내 전 영상 댓글 보면 알겠지만 어떤 분이 이걸 하라고 추천을 해줬어요. 근데 친절하게 그 대본까지 만들어줬어. 다음 영상 내 대본을 만들어줬는데 이거 보고 피식해가지고 한번 이 대본대로 시작해볼게요. 자, 지금 엄청난 소식이 떴죠? 예, 그 OGN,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LCK 리그 있죠? <laughs> 그게 원래 OGN에서 시작한 리그예요. 그 옆 동네 고급 PC방 걔네 리그는 망했지만 그 당시 에이펙스 하면 알아줬거든. 근데 그 인기 리그 만들었는데 뭐 게임 회사들한테 다 뺏겼어요. 그리고 성적 부진하니까 흑자도 안 나고 스폰도 나가리 되고 그래서 <laughs> 아, 맞아. OGN에서 배그리그도 만들지 않았었나? 아, 개망했다고? 2억이나 들었는데 망했어? 와, 맞아. 작골 형제랑 플레임 선수 레전드 각도 또 뭐 있었더라? 아, 맞아. 그 티오피녀도 <laughs> 있었나? 이젠 추억이네 진짜로. <laughs> 저도 이거 보고 약간 피식해가지고 OGN 영상 만들면 그래도 괜찮겠다 해가지고 만들었어요. 자, OGN 채널 종료. 오늘은 OGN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OGN 하면은 그래도 현 20대 초반부터 학생까지, 늦게는 30대 후반까지 OGN 채널을 되게 많이 애용했을 텐데, 저도 20대, 제가 27살인데 저도 학창시절 때 OGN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일단 게임 좋아하니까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다 봤을 거야. 근데 그런 OGN 채널이 종료됐다. OGN의 시작부터 끝까지 스타리그, 롤챔스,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OGN 슈퍼매치 뭐 이런 것까지 오늘은 OGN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시작. OGN의 시작은 원래 투니버스에서 했어요. 원래 투니버스가 약간 투니버스 이거 아시죠? 저도 어렸을 때 많이 봤는데 원래 만화하는 채널인데 그 애니메이션 트는 채널, 거기서 스타 대회를 열었는데 잘 돼가지고 그게 다 따로 빠져나온 거지, OGN으로. 네, 그 스폰은 CJ고. 원래 이렇게 채널 코너 속의 코너가 굉장히 잘 되면 많이 빠져나오거든요. 뭐 예를 들어 그거 있잖아요. 뭐 왓썸맨, 왓썸맨이 왔다, 오늘은 어디? 거기 왓썸맨도 그렇고 워크맨도 그렇고 이게 코너 속 코너가 잘 되면 빠져나오는데 OGN도 그렇게 해서 탄생했다. 그 원동력은 바로 스타크래프트다 해서 만들게 된 게 OGN 채널이에요. 그렇게 해서 열린 스타 프로리그 완전 초대박이 터졌어요. 이건 유명한 그 광안리 10만 그 사진 유명하죠. 가장 유명하지? 굉장히 게임 대회를 열었는데 이렇게 많이 사람이 몰리니까 게임을 안 하는 일반 사람들한테도 사람이 이렇게 많이 몰린다고? 막 이렇게 흥행하고 있다고? 이런 인식을 받게 했던 그런 대회고, 이렇게 경기장도 따로 생기고 갈수록 발전하면서 처음에 뭐 탁구대에서 시작했다는데 경기장도 생기고 후원, 신한은행, 대한항공 스폰, SKY, 스카이 스폰, 흥행이 있으니까 대형 기업의 스폰도 붙으면서 대박이 났다. 처음부터 완전 대박이 났어요. 이런 스타 프로리그가 활성화되니까 그에 따라 스타 플레이어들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첫 번째 사진 임요환과 홍진호 1인자와 2인자, 예, 3연벙 유명하죠. 저도 사실 3연벙을 말로만 들었지 실제로 보진 못했어요. 뭐 이때 뭐 치킨을 시켰는데 뭐 치킨이 오기 전에 게임이 끝났다나 뭐 그랬다고 해요. 그리고 택뱅리쌍, 이건 딱 제 시대인데, 제 세대인데 택뱅리쌍 팀들을 대표하는 선수들이죠. 완전히 뭐 거의 2000년대 약간 중반부터, 그러니까 스타 프로리그의 중반부터 후반까지를 담당했던 임요환과 홍진호가 초반이라면 이 택백리쌍은 약간 중반부터 후반까지 거의 팀들을 대표하는 선수, 이 선수들의 전성기가 팀의 전성기, 뭐 이 정도로 굉장히 잘했는데, 저는 누구 응원했냐고요? 저요? 전 근데 저도 명경기, 지금도 그렇고 명경기충이라 다 응원했던 것 같아. 이 넷 중에 둘이 붙는 날이면 진짜 약간 설레서 잠도 못 잤다. 그리고 숨은 에이스, 다크호스, 바로 이 중계진 엄전김인데, 사실 저는 스타를 잘 몰라요. 제가 스타가 한창 유행했을 때도 스타를 다 안 했는데 약간 빠른 무한충이고 유즈맵 충이고 그랬어요. 저는 그냥 그 밀리 이런 걸 잘 안 했어. 근데 스타리그는 보는 건 진짜 열심히 봤거든요. 왜냐면 거의 이분들 때문이지 않나. 이분들이 스타를 해설을 굉장히 재밌게 해줘요. 스타는 또 롤이랑 다른 게 약간 전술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선수만, 그리고 혼자 하는 거고, 롤은 팀게임인데 이거는 개인이 하는 거니까 개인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되게 다르니까 그거를 약간 이 스토리 이야기식으로 풀어내는 게 막 재밌고, 이 해설분들의 재밌는 중계가 없었다면 뭐 이렇게 흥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나 같은 스타 라이트 유저도 재밌게 볼 수 있게 한 원동력, 바로 이 세 명. 그렇게 해서 스타가 굉장히 흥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OGN 묶고 더블로 가죠. 그냥 스타 말고도 카트리그도 저 봤는데, 나도 그래도 카트를 했으니까 기억나는 건 문호준 선수? 문호준 선수는 최근까지 되게 열심히 했죠. 아마 은퇴한 걸로 알고 있는데, 내 기억으로는 그 문호준 선수랑 유영혁 선수인가? 유영혁 선수 이 둘이 맨날 1, 2위를 다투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카트라이더 리그. 그리고 서든어택. 그러니까 이런 게임들을 보면 서든어택, 카트라이더, 그리고 이거 피파, 이거 던파, 그때 당시 유행했던 게임들을 리그화해가지고 이렇게 프로화해가지고 게임 산업을 많이 굴렸어요. OGN이 이때 스타 말고도 스타리그도 이렇게 열리고 피파리그 열리고, 여기 전용준 캐스터 보이네요. 그리고 던파리그. 던파가 진짜 이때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 던파는 아직도 있죠? 아직도 밈이 그 찍, 던, 찍 이게 있잖아. 아직도 던의 유산이 남아있을 정도로 이때 굉장히 핫하긴 했어요. 이 신한은행 스폰도 붙고 뭐 중국에서도 잘 나간다는 말도 있고 막 그래요. 이렇게 스타 말고도 다양한 게임들을 리그화 시켰다, 온게임넷이. 그런데 그렇게 잘 나갈 줄만 알았던 스타리그가 망해요. 한순간에 망해요. 왜 망했냐? 바로 승부조작. 예, 유명하죠? 승부조작 떠가지고 그냥 난리가 납니다. 언론 3사에서 다 보도를 해요. SBS, MBC, KBS. 선수가 승부조작, 돈 받고 승부조작, 돈 받고 승부조작. 이때 당시만 해도 게임이 약간 인식이 지금도 약간 그런 것도 있지만 많이 안 좋았어. 근데 이런 게 터지니까 뭐 게임하는 애들 프로리그 세우는데 승부조작? 뭐 게임하는 애들이 그렇지 뭐 약간 이런 거? 굉장히 매장당해요. 그냥 매장. 사회적으로 매장. 공든탑이 무너졌다라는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아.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쌓아왔는데 한순간에 다 무너져요. 이거는 그 당시는 아니고 그 후에 아프리카에서 연 ASL에서 플랜카드인데, 스타크래프트는 예술이었고 문화였으면 우리 학창시절이었다. 이거는 그 마지막 스타리그 때 임요환과 홍진호가 다시 붙기도 했고, 그리고 이거는 전용준 캐스터가 마지막 스타리그 대회 때 그 연설.
이게 상당히 감동적이었죠. 그래서 스타리그가 망해요. 왜 망하냐면 스폰이 안 와서 기업들의 스폰이 더 이상 끊겨요. 이렇게 안 좋아졌는데 누가 후원을 하겠어. 그래서 스타 프로리그가 망합니다. 그래서 OGN이 완전히 좆됐어요. 그냥 이대로 몰락하나 싶었지. 근데 LCK 롤이 등장해요. 롤. 새로운 게임이죠. 스타랑은 아예 다른 게임. 롤이 등장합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챔피언스 리그 LCK. 이거는 초대박도 아닌 초초초초 초대박이 나요. 야, 이거 결승도 아닌데 관중이 이만큼이나 찼네? 매진이 나네? 결승도 아닌데 매진이 나네? 와, 근데 결승은 또 관중석이 더 많이 오네? 그냥 초대박을 칩니다. 역시 스타 플레이어 나와요. 메라신, 그리고 페이커. 완전히 스타 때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흥행을 타요. 지금까지도 흥행을 타고 있죠. <laughs> 지금 롤 흥행을 타고 있죠. 해가 거듭될수록 더 높아져요, 인기가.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몰리고 흥행을 하니까 스폰도 짱짱하게 이어집니다. 이런 T1, CJ 이런 대형 기업들이 스폰으로 서요. 팀의 스폰으로. 아무래도 그 젊은 층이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통신사나 이런 문화, CJ 이쪽 이런 쪽이 많이 서요. 그렇게 해서 망할 줄 알았던 OGN이 LCK를 만듦으로써 굉장히 흥행을 탔다. 그런 LCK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해가 될수록 계속 흥행이 대박 터지니까 결승전 무대 엄청 커졌죠. 락스 대 SKT. 그리고 결승전 체육관을 이렇게 따로 빌리기도 하고 규모가 되게 커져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몰리는 것도 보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거, 스타와는 다른 결정적인 점, 바로 롤드컵. 이 월즈가 대박이에요. 이게 스타는 우리나라에서만 굉장히 유명했다면, 물론 다른 나라에서도 하긴 했지만 롤은 우리나라 못지않게 다른 나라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어요. 그게 바로 월즈 롤드컵인데 모든 리그, 각 나라의 리그가 한데 모여서 경기를 펼치는 그런 대회. 근데 여기 관중 보이시죠? 거의 뭐 2만 명 가까이 될 텐데 이런 상당히 많은 관중. 그리고 심지어 이런 롤드컵에서 SKT가 막 우승을 해요. 막 삼성이 우승을 하고 이런 국제대회에서까지 좋은 성적을 끌어오니까 국뽕까지 차면서, 한국에서 국뽕 치트키거든요. 그래서 스타 때보다 훨씬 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흥행을 타요. 돈 자본 규모에서도 훨씬 커지고 연봉이나 돈 움직이는 거. 다시 기회를 잡은 OGN 다시 모터 달기 시작합니다. 나는 캐리다. 이게 그 롤 위주의 롤 중심으로 짜여진 첫 번째 프로그램이죠. 이게 롤을 그냥 재밌게 예능 형식으로 하는 건데, 이렇게 캐리 나캐리와 이게 롤 유명한 사람들, 김정균 감독이죠. 김정균 감독도 그렇고 뭐 예를 들어 홍진호 선수라든지 뭐 스타 플레이어도 나왔고, 유명한 사람들 초대해가지고 같이 그냥 재밌게 게임하는 나는 캐리다. 그리고 서울 상암 OGN 이스타디움 경기장을 새로 해요. 원래는 용산 거기가 완전 e스포츠의 메카였는데 경기장까지 이제 자체적으로 OGN 상암 이스타디움을 만들면서 모터 제대로 답니다. 그리고 LCK뿐만이 아닌 롤 인비테이셔널, 이거를 아는 사람이 많진 않을 텐데 롤 인비테이셔널 대회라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케스파컵 비슷한?
예, 케스파컵 비슷한 대회를 또 만들어요. 네, 금방 없어지긴 해요. 그리고 롤 말고도 철권대회 다시 살려 해서 살리고, 카트 살려 해서 살리고, 그리고 이런 켠김의 왕까지라는 완전 초대박 예능도 나오고, 켠왕은 아직까지도 많은 스트리머들이 하죠. 켠왕이라고 불리죠. 켠왕. 네, 이렇게 모터를 달기 시작합니다. OGN이. 지금은 없어졌어요, 참고로. 그리고 OGN 하면 딱 떠오르는 거, 오프닝. 와, 이게 진짜 오프닝이 진짜 심레전드 오프닝이 많아요. 지금이랑 솔직히 비교가 좀 되긴 하는데, 의자씬이죠, 의자씬. 각 게임의 정점, 완전 1인자들만 찍을 수 있다는 그 의자 오프닝, 의자씬. 임요환 선수, 그리고 롤에서는 페이커 선수 이렇게 손을 잡고 일어나는 장면, 정말 예, 소름이 돋죠. 그리고 그 롤은 또 스타랑 다른 게 단체 팀 게임이다 보니까 스타는 개인이라 개인으로밖에 이렇게 찍지 못해요. 끽해야 그 팀별 팀 선수 모아서. 근데 롤은 팀 게임이라서 이렇게 단체 샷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아시죠? 이거 완전 레전드 오프닝 이 두 개. 딴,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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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아, 이거 아시죠? 예, 그 오프닝. 페이커가 혼자 뒤돌아보는 모습. 그리고 이거는 그 락스가 다 흩어져가지고, <laughs> 락스가 다, 아, 뭔지 알잖아, 이거 오프닝. 아, 이거 알잖아, 이거. 그 락스 타이거즈가 다 흩어졌는데 그 흩어진 팀의 유니폼을 입고 모인 이 연출. 야, 이거 진짜 심레전드였습니다. 이거 거의 역대급. 예, 이런 게 레전드 오프닝이 계속되고 있다. 아, 계속되고 있진 않고 있었다. 예, 그렇게 롤로 승승장구하던 OGN, 예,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건 위기가 아니라 그냥 거의 망했어요. 그냥 망했어요. 왜 망했냐? 이런 게임들의 프로리그가 굉장히 흥하다 보니까 그 게임의 본진 회사가 자체적으로 리그를 만들겠다고 하는 거야. 중계권이 OGN한테 다 있었다면 내 게임 내가 다 만들겠다. 내 게임, 내 프로리그 내가 만들어서 내가 다 하겠다 라고 해가지고 OGN한테 중계권이 있던 게 라이엇으로 다 넘어가요. 당연히 OGN에서 더 이상 중계할 수 없고 라이엇에서만 중계가 가능한데 그 유통 채널은 유튜브, 트위치 아프리카를 비롯한 여러 채널, 그리고 아예 경기장까지 바꿔. 그 상암 e스포츠 그거 있죠? 그거에서 이 롤파크라는 라이엇이 만든 경기장을 쓰고 아예 싹 다 가져오는 거지. 그리고 이때 또 롤 말고 유행했던 게임이 오버워치인데, 오버워치도 리그가 되게 흥했어요. 나는 근데 많이 안 봤는데, 나는 롤만 해가지고 오버워치, 에이펙스 막 이런 것도 흥했는데 이거마저 오버워치 리그로 바뀌면서 뺏겨요. 이것 또한 중계가 MBC 스포츠에 넘어가고 완전 초메인 게임들의 중계권이 넘어간다, 뺏긴다. 그래가지고 위기, 완전 초위기를 닥칩니다. 거의 위기가 아니라 그냥 망했어요. 그렇게 해서 결국 롤챔스가 망해요. 아, 롤챔스가 <laughs> 망하는 게 아니라 OGN에서의 중계가 끝나요. 이게 그 마지막 그건데, Beginning of the End, 끝의 시작, The Fantastic Run, 판타스틱한 질주, End of Era, 시대의 끝.
뭐 이런 영상이 있어요. 이런 영상을 굉장히 감동적으로 만들고, 이 문 닫히는 짤 있죠? 문 닫히는 짤. 이렇게 OGN의 중계는 더 끝났다 하면서 OGN이 빠지면서 LCK 문이 닫히는 건데, 그리고 이 영상에 댓글을 좀 가져와 봤는데 뭐 저도 놀랐던 게 해외 팬들이 더 많았어요. 영어 댓글이 한글 댓글보다 더 많더라고? 그 배대들에서. 그래서 그 배대 몇 개 가져와 봤는데 Thank you so much, 매우 고맙다 OGN. 너의 제작물 레벨은 굉장히 그리울 거야. 진심 모드로 이 비디오는 감동적이다. 나를 약간 울리게 한다. Bye bye OGN, 너를 그리워할 거야. 문제가 많고 쓰레기 같은 라이엇 제작물에 있을게. 약간 이런? Thank you OGN. 해외 팬이 OGN 진짜 너무 그립다. 진짜 amazing한 제작팀. 너의 개쩌는 작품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 시청해서 좋았다. 다시 뵙기를 원한다. 독일에서. 뭐 이런 식의 해외 팬들이 안타까운 댓글이 굉장히 많았어요. 나도 OGN이라고 해서 OGN이 완전 한국 채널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한국 팬들만 아쉬워할 줄 알았는데 해외 팬들도 굉장히 아쉬워했다. 해외 팬들도 OGN의 이런 기획 제작을 알아주고 있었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이렇게 해서 롤을 더 이상 중계할 수 없는 상태에서 그래도 뭐라도 해야 되잖아. 뭐라도 해야지 어떻게. 그렇게 해서 배그 리그를 이렇게 하고 이 블레이드 앤 소울 리그를 하고 막 OSL이라고 무슨 OGN 슈퍼리그를 했는데 이것저것 시도해보지만 다 망해요. 약간 흥행을 안 타는 거지. 사람들이 많이 보진 않는 거지. 롤만큼의 성적이 절대 안 나오죠. 다 흥행이 잘 안 터져가지고 인기가 없어가지고 소용이 없다. 계속된 적자다. 결국 그래서 2020년 11월 25일 포모스에서 단독으로 기사가 뜹니다. 세계 최초 e스포츠 방송국 OGN. OGN이 세계 최초래요. 나도 몰랐어. 그러니까 게임 채널 최초인가봐. 세계 최초. 그 역사 속으로 이렇게 해서 OGN의 시대는 끝이 나요. OGN 채널 종료가 떠요. 이렇게 진짜 우리의 약간 나도 어렸을 때 집에 와서 끝나고 OGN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스타 모르면서 스타 보고, 스타 안 할 때 뭐 다른 거 카트 보고, 경기만까지 계속 보고 되게 많이 잘 봤는데 이렇게 사라졌다고 해요. 뭔가 아쉽지. 이게 게임 산업이 이렇게까지 커질 수 있었던 거에 OGN 공이 굉장히 클 거야. 이렇게 저렇게 약간 게임이 탁 인기 있기 시작하니까 그거 제대로 support 해준 게 OGN이었거든요. 중계하고 프로리그 만들고 이런 거. 인기가 없는, 상대적으로 인기가 좀 딸릴 수 있는 약간 서든, 피파, 카트라이더 이런 것도 리그를 만들면서 약간 이런저런 시도도 해보고 그렇게 해서 게임 산업을 부흥을 일으켰는데 이렇게 결국 종료가 됐다. 끝. 오늘은 OGN 이야기 끝. 여기까지. <laughs>